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카리나 6번째 시간이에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손가락 운동으로 시작해 볼게요. 손가락 준비하고 손가락 붙이고 엄지손가락부터 떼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검지, 둘, 둘, 중지, 셋, 셋, 약지, 넷, 넷, 마지막 다섯, 다섯. 반대로 돌아올게요. 엣지, 둘, 약지, 하나, 둘, 중지, 하나, 둘, 검지, 하나, 둘, 마지막 엄지, 하나, 둘. 손가락 연습을 열심히 해서 라음을 낼 때 손가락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배울 곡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비행기를 배울 거예요. 비행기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번 시간에는 미레도레 미미미를 배웠었어요. 이번에는 시라솔라 시시시를 배울 거예요. 그러면 계이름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계이름 읽기 시작! 시라솔라 시시시 랄랄라 시시시 시라솔라 시시시 랄라 시라솔. 계이름을 읽어보았어요. 이 비행기에는 점 4분음표가 있기 때문에 시라솔라 이렇게 박자를 잘 맞추어서 불러주어야 해요. 그러면 총 두 줄이기 때문에 한 줄씩 따라서 해볼게요. 오카리나를 준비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 줄 계이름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이름 읽어볼게요. 시작! 시라솔라 시시시 랄랄라 시시시. 그러면 천천히 선생님이 먼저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번엔 여러분이 부를 차례입니다. 오른손은 검지만 붙이고 엄지만 붙이고 나머지 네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떼어서 살짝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왼손은 시라솔라 시시시이기 때문에 3번과 4번 손가락을 뗀 채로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천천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영상을 잠시 멈추어 놓고 연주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줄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줄도 계이름 같이 읽어볼게요. 시라솔라 시시시 랄라 시라솔. 이번에 선생님이 불러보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준비, 시작! 이번엔 여러분이 부를 차례입니다. 선생님과 함께 잘 불어보세요. 준비, 시작! 이번엔 천천히 이어서 불어보겠습니다. 오카리나 준비해주세요. 오카리나 준비, 시작! 이번엔 조금 빨리 해보겠습니다. 빠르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이번에도 같이 따라하면 됩니다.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이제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비행기를 빠른 버전과 느린 버전으로 나누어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비행기만 배우고 나머지 시간에는 그동안 배운 곡들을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비행기를 연습하고 남은 시간 동안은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곡을 악보에서 찾아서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